다음은 연사번호 칠 번 김동욱 연사의 연제는 더 나은 세상을, 세상을 위한 단결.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슴속 깊이 있는 존경하는 인물은 누구입니까? 저에게 있어 가장 존경하는 인물은 우리나라의 독립과 미래를 위해 희생한 여성 독립운동가였던 유관순 열사입니다. 제 친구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면 너무 평범하다, 식상하고 오래된 것 같다는 말을 합니다. 되레 요즘 뛰고 있는 유명한 유튜버나 아이돌을 우상으로 삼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냐는 이야기도 합니다. 왜 독립운동가 같은 오래된 이야기를 하느냐고 의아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독립운동가를 존경하는 인물로 고집해온 이유는 그분들께서 우리에게 국가를 위한 희생과 헌신을 통해 소중한 교훈을 가르쳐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분들께서는 우리 모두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자신의 안락함과 목숨까지 포기하며 이타적으로 싸웠습니다. 그들은 자유롭고 독립된 나라를 꿈꿨고 이를 이루기 위해 하나가 되어 노력했습니다. 전 세계가 더욱 긴밀하게 연결되는 세계화 시대에 접어든 지금 단결의 중요성을 반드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과거에 나라를 지켰던 독립운동가들께서 주신 교훈을 바탕으로 국가뿐만 아니라 글로벌 공동체로서 단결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뿐만 아니라 지구 공동체의 더 큰 이익을 위해 기꺼이 희생하는 세상을 상상해 보세요. 기후변화, 빈곤, 불평등 등 우리가 직면한 많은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함께 힘을 모으는 세상을 떠올려 보세요. 우리가 만들어야 할 세상은 바로 이런 세상입니다. 희생정신은 우리에게 공감과 연민의 가치를 가르쳐줍니다. 희생정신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지원하고 옳은 일을 만들어 가도록 합니다. 우리 각자는 도움이 필요한 세계 곳곳의 친구를 돕거나 현재 살아가고 있는 지역사회에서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등 크고 작은 방식으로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세계와 시대에 걸맞은 새로운 정신운동을 바로 지금, 바로 여기 우리로부터 시작해 봅시다. 더 친절하고 더 이해하고 더 큰 선을 위해 기꺼이 작은 실천을 만들어 보자고 다짐합시다. 서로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다양한 관점에서 배우고 서로의 꿈을 응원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보고 싶은 변화가 되라는 마하트마 간디의 말을 기억합시다. 우리는 함께 인류를 위한 희생과 헌신의 교훈을 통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경을 넘어 국민을 하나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들이 모여 희망의 횃불이 되고 더 밝고 자비로운 전 세계의 미래를 향한 길을 밝혀나가자고 이 어린 연사 큰 소리로 외쳐봅니다.
경애. 네, 김동욱 연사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상장 최우수상 백합초등학교 김동욱. 이 사람은 광복 칠십팔 주년 기념 통일영혼 제삼십오 회 독립선열정신 선양 국민통합 전국웅변 스피치대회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육일 서울특별시의회 의장 김현기 대도. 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채, 김채은. 네, 상장 명정초등학교 김채은 역시 서울시의회 의장상이 수여되겠습니다. 이승찬. 상장 이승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역시 서울시의회 의장상이 수여되겠습니다. 상장 퇴계중학교 조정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역시 서울시의회 의장상이 수여되겠습니다. 네, 차렷 경례.